자, 앞에 차 좀 비켜줬으면 좋겠죠? 지금 급한 환자예요. 네, 쭉 가는데, 쭉 가는데, 번쩍번쩍 했더니, 아, 쌍, 쌍라이트 좀 비켜줘, 비켜줘, 비켜, 비켜, 아, 빨리 비켜줘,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아씨, 짜증나네. 아, 좀 비켜줘. 아, 비켜. 아, 이 차로 비었잖아. 비켜. 아유, 씨, 고속 급제동안에 이단. 야, 예. 네, 시골에서 일하다가 다친 골절 환자를 손가락 잘랐어요. 그걸 빨리 가야 되잖아요. 빨리 가서 붙여야 되잖아요. 응급수술을 받기 위해서 사이렌 경광등 작동하고 하는데요. 앞차가, 네, 앞차가 양보를 안 해줘요. 아니, 아니, 좀 비켜달라고 그때 왔다 갔다 하면 저, 저, 이제 그래서 환자한테 안정이 없을까봐 그래서 일 차로 조금 비켜달라고 그랬는데, 아, 번쩍번쩍 했더니 그런데 급자도 빡! 아유, 그래서 뒤에 있던, 예, 물건들 날아가고 저런 사람 도대체 무슨 저런 짓 하는지. 예.